고린도전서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교회 질서와 사랑입니다. 우리는 정말 이상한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시대의 표적을 읽을 수 있어야 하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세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시대의 가장 커다란 특징, 많은 특징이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커다란 특징은 권위에 대한 무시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모든 권위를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이 있죠. 크게는 국가 권위를 무시합니다. 작게는 부모의 권위를 무시하죠. 학교 선생님의 권위도 무시를 하고 목회자의 권위도 무시합니다. 마땅히 인정해야 하는 모든 권위를 무시하면서 개인의 자유를 가장 커다란 가치로 숭배해요. 권위에 대한 경멸, 자유에 대한 옹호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가장 커다란 정신이에요. 시대 정신이라는 것이죠. 이런 시대 정신은 그리스도인의 생각과 삶에도 큰 영향을 미쳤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권위를 즐겁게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권위를 즐겁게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이라면 무엇이든지 따르겠다라는 자세와 태도와 경향을 말하는 것인데, 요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에게 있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슨 짓을 하든 그저 허허 웃으면서 언젠가는 잘하겠지라고 말하는 성품 좋은 할아버지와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권위 앞에 우리의 권리 따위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것을 몰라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권리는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 있을 때에만 얻을 수 있다는 것도 몰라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시대가 주장하는 권위에 대한 무시, 권위에 대한 경멸은 기독교 신앙과 상당한 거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시작해서 국가의 권위, 부모의 권위, 어른의 권위, 직장 상사의 권위, 남편의 권위 등을 다 인정해요. 우리가 권위를 존중하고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그 권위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각종 권위를 세우셨기 때문이에요. 특히 가시적인 권위에 대한 순종이 곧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순종을 잘 보여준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는데도 이 모든 권위에 대한 불신과 거부감을 갖고 있다면, 권위에 대한 혐오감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같은 마음일 겁니다.
소요리 문답 육십사 문, 육십오 문은 다음과 같이 묻고 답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육십사 문. 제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 제오 계명이 명하는 것은 각자가 가지는 여러 지위와 관계에서 윗사람, 아랫사람 또는 동등한 사람으로 타인의 명예를 지켜줄 것과 자신의 도리를 다하는 것입니다. 육십오 문 제오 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오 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여러 가지 지위와 관계에 있는 각 사람에게 존경과 의무를 소홀히 하거나 거스르는 것입니다. 제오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계명은 문자적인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모든 권위를 인정하고 보존하라는 뜻이에요. 특별히 제일 계명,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이 오 계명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거예요. 부모 공경에 대한 이 계명은 단순히 부모 공경으로 끝나지 않고 모든 권위에 대한 존중으로 연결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권위도 받아들인다는 것을 의미해요. 시대 정신이 공동체의 권위를 무시하고 개인의 자유를 숭배한다고 그리스도인도 그런 정신에 빠져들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시대의 정신을 분별할 뿐만 아니라 그 시대 정신을 극복하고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돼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정신이 뭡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서 어떠한 정신의 근거에서 사셨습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권위 앞에 묵묵히 순종하셨죠. 심지어 불의한 권력 앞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그 권위에 순종하셨어요. 그리스도의 이 순종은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순종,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모든 세상의 권위에 대한 순종은 십자가의 영광으로 나타났고 모든 인류를 비추는 빛이 되었습니다. 종이 되어 왕이 되신 예수님은 권위에 대한 존중과 순종으로 세상을 이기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정신이에요. 교회는 이런 그리스도의 정신을 충실하게 이어받아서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하는 의무와 책임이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교회 안에는 방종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 안에는 자유에 대한 남용이 있을 수 없어요. 교회는 반드시 권위 안에서 질서를 따라 움직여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를 따라서 모든 권위가 각각 그 위치를 지키고 존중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교회 공동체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오롯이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판단과 시대의 정신은 교회 안에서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교회를 만들 뿐이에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공동체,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이기 때문이에요. 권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권위가 살아있는 공동체는 궁극적으로 질서가 살아있어요. 그런데 이 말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권위와 질서 이야기를 하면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은, 현대인들은 이것을 억압적이라고 생각해요.
이 역시도 시대 정신에 의해 조작된 생각, 조작된 정신에 불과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권위, 성경이 말하는 질서는 항상 사랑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창조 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피조물을 한 호흡으로 만드실 수 있었는데, 단번에 만, 만드실 수 있었는데 굳이 육 일 동안 순서대로, 차례대로, 질서를 따라 창조하셨어요. 자신이 세우신 질서를 따라서 피조물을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 자신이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고, 둘째는 이 육 일째에 창조하신 바로 인간 때문이에요. 인간의 가장 마지막 순서에 창조하셨다는 것은 모든 피조세계가 인간을 위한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피조세계, 곧 우주는 질서가 있었죠. 다시 말해서 우주의 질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창조의 세계, 창조 세계를 다스리고 섭리하는 이 우주의 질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그곳을 살아가는 인간의 생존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주의 질서가 조금만 파괴되면 사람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요즘 탐욕으로 물든 사람들이 자연을 마구잡이로 훼손해서 생태계의 질서가 파괴되고 있는데, 이것은 사실 생태계만 파괴되는 것이 아니죠. 궁극적으로 인간의 생명을 위협하는 일입니다. 우주의 질서는 그런 의미에서 단순히 물리적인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신 사랑의 법칙이에요. 원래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권위와 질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반영된 겁니다. 그러던 것이, 그러던 것이 타락 이후 그 권위와 질서가 인간의 탐욕을 위한 것으로 변질되었을 뿐이에요. 그러므로 교회의 책임과 의무가 뭡니까? 권위와 질서의 원래 모습을 회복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을 때 그 땅에 세우신 권위와 질서의 원래 모습을 회복하여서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둘째는 사람들을 보호하는 사랑의 실천으로서 교회의 권위와 질서를 이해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시 말해서 권위를 존중하고 질서를 지키는 것은 세상과 전혀 다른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만의 유일한 도덕 법칙이라는 거예요. 바울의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죠. 먼저 이십 절을 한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바울은 예언과 방언이라는 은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갑자기 지혜 이야기를 꺼내서 이야기하죠. 은사를 행사하는 것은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 은사를 잘 행사하는 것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은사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밖에 없습니까? 지혜로운 사람밖에 없대요. 지혜로운 사람만이 은사를 잘, 제대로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을 어른이라고 말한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고린도 교인들은 탁월한 재능이 있었어요. 탁월한 재능이 있어서 그것을 보여주면 탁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머리가 똑똑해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말을 잘해서 사람들을 잘 설득하는 수사학자들이 있었어요. 신령한 은사가 많아서 대단해 보이는, 아주 거룩해 보이는 사람까지 있었습니다. 이처럼 탁월한 재능을 소유한 사람이 탁월한 사람이라고 믿는 생각이 고린도 교회 안에 퍼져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하는 겁니까? 그런 것들이 탁월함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언변이 좋고 신령한 은사가 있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유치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혜가 없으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래요. 지혜롭게 교회 생활을 하지 아니하면, 지혜롭게 자기의 은사를 활용하지 아니하면 어린아이와 같이 유치한 사람에 불과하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지혜는 어떤 것을 말하는 걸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교회를 세우는 것을 말해요. 사랑이라는 삶의 방식으로 자기를 주장하기보다 지체를 섬기는 일, 그것이 지혜이고 이런 사람만이 어른이라고 말합니다. 나이를 먹었다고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어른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것이 예언 은사가 방언 은사보다 더 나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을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시작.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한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제법 해석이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이십일 절 같은 말씀은 구약에 있는 말씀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일 절 그리고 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바울이 인용하고 있는 말씀인데 문맥적으로 살펴보고 다시 고린도전서로 들어오겠습니다. 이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고한 자에게. <clears throat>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 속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반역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를 통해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하셨어요. 그 징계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습니까? 이방 민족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로 끌려가기도 했고요. 이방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들어와서 살기도 했습니다. 그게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말씀하신다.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이 점령당해서 백성들이 전혀 모르는 외국어를 듣게 된다는 거예요. 점령군인 이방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살면서 그들의 언어로 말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십이 절을 보면 이상한 말이 있죠. 이것이 오히려 이스라엘의 안식이 되고 상쾌함이 된대요. 왜 그럴까요? 사랑의 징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듣고 깨닫고 돌이키면 그들은 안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었죠? 끝내 듣지 않았어요. 끝끝내 듣지 않았어요. 따라서 바울의 논리는 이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방언이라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 완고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심판의 표적이다. 이게 바울의 논리예요. 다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논리 속에서 이십이 절을 이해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쉽겠죠. 그러므로 방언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표적이고 심판의 표적이란 뜻이에요. 표적이고 예언은 믿는 자들을 위한 표적이다. 더 쉽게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방언으로는 믿음을 일으킬 수 없다. 그러나 알아들을 수 있는 예언으로는 믿음을 일으킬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해했으면 이십삼 절, 이십오 절을 읽어보세요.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이야기한 것이죠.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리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방언으로는 믿음을 일으킬 수 없고 알아들을 수 있는 예언으로는 믿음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어떻게 해야 한다고 합니까? 공적인 예배나 공적인 모임 시간에는 방언을 말하지 말라고 해요. 방언을 말하는 것은 아무런 쓸모가 없다고 합니다. 유익이 없대요. 심지어 불신자들에게 혐오감을 준대요. 방언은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이기 때문에 불신자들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오히려 더 완고하게 할 뿐이에요. 그들에게 믿음을 일으키지 못해요. 믿음은 외적인 부르심, 곧 분명하게 전달되는 복음 전도를 통해서만 일어나는데 교회는 불신자에 대한 배려가 없이 공적인 모임 시간에 방언으로 말한다면, 교회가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이것은 교회 질서를 깨뜨리는 일일 뿐만 아니라 불신자를 배려하지 않는 사랑이 없는 행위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의 어감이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 질문형이죠. 보통 성경에서 질문형 문법은 자기 주장을 강력하게 하기 위한 수사적 표현입니다. 너희들은 방언을 받았다고, 그것이 자신의 은사라고, 그것을 자신의 자유라고 마구잡이로 행사하는데, 심지어 교회의 공적인 모임에서도 방언을 말하는데 그 알아듣지도 못하는 언어를 불신자들이 들으면 어떻겠느냐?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교회를 떠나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공적인 모임 시간에 방언 기도를 가르치고 연습하고 말하는 모든 교회가 있다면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방언 은사의 유무를 떠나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만 잘 읽어봐도 오늘날처럼 무질서한 방언 행위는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교회는 개인의 자유가 마음껏 행사되는 곳이 아니에요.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는 것, 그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반드시 질서를 따라서, 특별히 사랑의 마음으로 질서를 따라서 움직여야 하는 공동체예요. 사랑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질서를 따라 움직여야 하는 공동체, 그곳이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방언보다 예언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언을 하면 어떤 유익이 있다고 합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왔을 때 그 예언을 듣고서 책망을 받을 수 있다고 하죠. 판단을 받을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마음의 숨은 일들이 다 드러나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할 수 있게 된대요. 믿음을 갖게 된다는 말입니다. 회개하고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언의 기능이요 유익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공적인 모임 시간에 어떠해야 하는지를 잘 알 수 있어요. 먼저 교회 공적 모임 시간에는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가르쳐야 돼요. 잘난 척하면서 방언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조금 더 넓게 적용해 보자면 잘난 척하면서 자기만 아는 언어를 써서도 안 돼요. 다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전문 용어를 구사하거나 신학 용어를 말하는 것은 유익을 끼치지 못합니다. 교회를 세우지 못한다는 것이죠. 지혜로운 사람은 곧 장성한 어른은 자신이 쓰는 언어를 점검해서 믿음이 약하거나 없는 사람들을 세워줘요. 어린아이처럼 유치한 사람만이 자신을 돋보일 목적으로 어려운 말을 사용하는 겁니다. 또 분명하게 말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정확히 의사소통이 될 수 있도록 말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신만이 아는 아주 이상한 단어 정의를 내세우는 사람들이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고 합의한 언어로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교회의 공적인 모임 시간에 선포되는 예언은 사람이 듣기 좋은 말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위에서 말한 것처럼 불신자들이 듣고서 책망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판단을 받을 수 있어야 돼요. 그저 마음이 불편하지 않도록 솜사탕 같은 말씀을 전하는 것은 공적인 모임 시간에 전해야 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위로와 격려는 심방을 통해서 전달할 수 있는 것이고, 공적인 모임 시간에 전달하는 설교의 시간은, 가르침의 행위는 말씀을 기초로 하여 그 마음에 숨겨진 모든 것들이 빛으로 조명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올바른 복음을 가르쳐야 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만 사람이 회개하고 믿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한 가지 주장을 알 수 있는데요. 바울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사람을 세우는 것, 한 사람을 세우는 것의 중요함을 말하고 있어요. 한 사람을 구원하여서 그 사람을 교회의 지체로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개인이 자유를 누리는 것, 개인이 은사를 받고 그 지식을 뽐내는 것, 개인이 결혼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는 것도 나름대로의 가치는 있지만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하는 최고의 가치는 교회 건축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교회 건축은 지난 시간에 말한 것처럼 지체들을 세우는 거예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도록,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그 믿음이 자라나도록 그들을 열심히 사랑하고 섬기는 것, 이것을 교회 건축이라고 하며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해 이것을 최고의 가치로 제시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요, 삶의 목적이 달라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달라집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두 가지 계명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거나 자기 권리를 주장하거나 자기 자유를 남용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삶의 관심과 방향이 더 이상 나에게 있지 않고 남에게 있는 것, 더 나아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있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개인주의화된 신앙은 기독교 신앙의 본류에서 벗어난 변질된 신앙, 병든 신앙, 가짜 신앙이라고 했어요. 기독교 신앙은 철저히 공동체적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철저히 공교회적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붙들고 살아간다는 것은 교회 질서를 따라 교회 안에서 사랑으로 섬기며 지체들을 건축하는 삶을 말해요. 이십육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은 생각 좀 해보라는 거예요. 스스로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스스로 판단해보라는 거예요. 그런즉 형제들아, 자매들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하면 덕을 세울 수 있을까? 무엇이 올바른 것이고 어떤 것이 제대로 된 신앙인지, 어떤 것이 교회를 건축할 수 있는 것인지 스스로 한번 직접 생각해서 결정해보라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야 합니다. 특별히 설교를 들으면서 생각하셔야 합니다. 단순히 설교를 흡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성을 거쳐서 마음에 새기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설교를 들으시면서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기독교 신앙은 믿음을 토대로 생각하는 신앙이에요. 믿음 때문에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 신앙은 기독교 신앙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베레아 성도처럼 정말로 그러한가, 정말 성경 말씀의 의미가 그런 것인가, 잘못된 해석과 적용은 없는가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설교를 들으셔야 합니다. 그런 생각이, 그런 묵상이 우리 신앙을 자라나게 하는 것이에요. 자, 무엇을 생각해 보라고 합니까? 너희가 모일 때에, 너희가 모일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라고 하죠. 여기서 말하는 너희가 모일 때에는 공적인 모임 시간을 말해요. 공예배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공적인 기도의 시간이 될 수도 있고 공적인 성만찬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때 무엇이 있다고 합니까? 찬송시, 가르치는 말씀, 계시, 방언, 통역이 있다고 하는데 초대교회 당시 예배가 어떠한 순서와 질서를 따라서 드려졌는지를 알 수 있어요. 간접적으로 알 수 있어요. 찬송시는 일반적으로 시편 찬송을 말합니다. 시편 찬송은 초대교회 때부터 예배에 사용되었던 찬송이에요. 가르치는 말씀, 오늘날로 말하면 설교겠죠. 계시도 비슷합니다. 방언과 그것을 통역하는 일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무엇을 위해 하라고 합니까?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라고 그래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 지체를 세우기 위해, 그들을 교회 안에 지체로 붙어 자라나도록 하기 위해 이 모든 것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시한 것이 구체적으로 뭡니까? 질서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칠, 이십팔 절 시작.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네, 이십칠 절을 보면 당시 고린도 교회의 예배가 얼마나 무질서한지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추측해 볼 수 있어요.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라는 말은 방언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공적인 예배 시간에 다 일어나서 그 방언 은사를 마음껏 뽐냈다는 것을 추정할 수 있어요. 한 사람이 일어나서 방언으로 말하면 너만 받았니? 나도 방언할 줄 안다. 이러면서 여기저기서 방언 말하는 사람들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 공적인 예배는 반드시 질서가 있어야 한다. 순서가 있어야 된다. 차례가 있어야 된다. 그러므로 두 사람 혹은 많아야 세 사람 정도만 방언으로 말하고요. 말하라고요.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무엇과 더불어 말해야 한다고 합니까? 통역과 더불어 말해야 된다고요. 그래야만 교회에 유익이 있기 때문이랍니다. 만약 통역자가 없으면 어떻게 하랍니까? 교회에서는 말하지 말래요.
홀로 하나님께만 말하라고 합니다. 자, 이십구 절, 삼십 절도 읽어봅시다. 시작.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예언을 말하는 것도 질서를 따라서 하랍니다. 둘이나 셋만 말하래요. 똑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뭘 하라고 하죠? 분별하라고 해요. 그것이 정말 맞는 것인지, 그것이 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판단하라고 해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통역된 방언은 예언과 같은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방언을 통역할 수 있다면 듣는 사람들도 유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인데, 이는 예언과 같은 기능이라는 것을, 같은 유익을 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예언은 어떤 기능이 있습니까? 삼십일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하였습니다. 예언을 하면 모든 사람들, 남녀노소, 그 언어를 알아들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은 무엇을 할 수 있답니까? 배울 수 있답니다. 그리고 권면도 받을 수 있대요. 따라서 여기서의 예언도 미래 사건에 대한 예고가 아니라 설교나 가르침을 뜻하는 것이겠죠. 마지막으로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읽어봅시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 삼십이 절 먼저 해석해 보겠습니다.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는다. 무슨 말일까요? 예언은 기본적으로 지성적인 은사라는 겁니다. 예언 은사는 예언하는 사람이 그 영을 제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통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언은 지적인 작업, 곧 설교 행위, 가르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지성을 가진 사람들이 예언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중요한 것은 삼십삼 절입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요, 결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요 화평의 하나님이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자신의 순서를 따라서 행하시는 분이에요. 창조도 자신이 결정하신 순서를 따라 칠 일 동안 그 모든 일을 행하셨어요. 구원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대로 전개하셔서 이루셨습니다. 한 사람이 구원을 받는 순서도 하나님이 결정하신 순서를 따라, 그 논리적인 순서를 따라 우리에게 적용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행하심에 있어서 모든 것들을 순서대로 하시는 분이에요. 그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 권위를 세우시고 그 권위를 따라서 순서를 만드시고 차례를 만드시고 질서를 만드셔서 교회를 질서 있게 끌고 가십니다.
특별히 공적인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모든 공적인 모임은 질서가 있어야 돼요. 순서가 있어야 돼요. 차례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권위를 따라 움직여야 돼요. 성령의 뜻을 따른다면서 자기 마음이 일어나는 대로 마음껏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있는데 이것은 성경적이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와 같이 교회의 공적인 모임은, 교회라는 이 공동체는 반드시 그 목적이 어디를 향해야 합니까? 덕을 세우는 것이 되어야 돼요. 나 자신의 유익만을 꿈꾸거나 나 자신의 권리와 자유를 누리는 것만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교회로서 우리가 모였을 때는, 교회로서 우리가 성도의 삶을 살 때는, 그와 같은 성도의 교제를 할 때는 반드시 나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덕을 위해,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자신의 언어와 행위를 점검하여 행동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의 질서와 권위는 철저히 사랑을 기반으로 운영되어야 해요. 교회의 질서와 권위는 단지 누군가를 억압하고자 하는 목적이 아닙니다. 사랑이 목적입니다. 그 사람을 올바로 세우는 것이 목적이에요. 교회를 올바로 하나님 편에 세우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사랑이야말로 교회의 질서를 바르게 운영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자세와 태도입니다. 교회 안에서 직분을 맡은 권위자들은, 권위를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모든 사람들은 그 질서대로 교회를 운영할 때 반드시 사랑의 마음을 갖고 운영해야 하는 것이 맞는 일이에요. 나이가 있다고, 직분이 있다고, 권위가 있다고 자기 멋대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위를 갖고 밑에 사람들을 찍어 눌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랑으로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 교회 안에 질서와 권위가 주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담장 너머 지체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